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1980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
안녕하십니까. 교회헌법 바로알기 42번째 시간입니다. 이 강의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헌법을 바로 알고 준수해서 노회와 총회 개혁을 이루기를 소망하면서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목사와 장로로 임직할 때 정당하다고 서약한 대로 헌법을 준수하게 되면 노회와 총회의 질서가 되고 노회와 총회는 개혁될 것입니다. 아무리 총회를 개혁하자고 외쳐도 우리 스스로 헌법을 무시하고 준수하지 않는 한 개혁은 묘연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노회와 총회를 섬기는 목사님, 장로님, 우리 모두 헌법을 바르게 알고 준수해서 질서 있는 노회와 총회를 만드는 일에 함께해 주시기를 소망하면서 이 시간에는 1장 마지막 부분에 있는 교인의 자녀에 관한 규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조의 교인의 자녀라고 하는 주제 아래 교회 입교인의 소생 자녀는 다 교인이니 마땅히 세례를 베풀고 교회의 보호 아래 두어 정치와 권징에 복종하게 할 것이요, 또 그가 장성하여 지각 있는 나이가 되면 교인의 각항 본분을 마땅히 이행할 것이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입교인의 자녀는 다 교인입니다. 그러므로 교인은 부모 중 한 편이라도 세례교인이면 혹은 입교인이면 만 2세까지의 그 자녀에게 유아 세례를 받도록 하고, 자녀가 만 14세 이상이 되면 입교하게 되어 교회법에 복종하도록 할 책임 아래 있고, 교회는 이같이 교회의 보호 아래 교인의 자녀를 키워서 교인의 각항 본분을 마땅히 이행하게 해야 한다는 것이 1922년판 원헌법의 규정인데 그대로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교인의 자녀에게는 마땅히 세례를 베풀어서 교회에서 성경과 법도대로 양육하여 교회 헌법에 복종하게 해야 됩니다. 다음은 제2장 원고와 피고에 관한 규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제7조에 보면은 원고와 피고라고 하는 제목 아래 누가 범죄했다는 말만 있고 소송하는 원고가 없으면 재판을 열 필요가 없다. 단 권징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치리회가 원고로 기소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고소를 제기한 사람을 원고라고 부르고 고소를 당한 사람을 피고라고 부르는 것은 상식입니다. 이따금 고소와 소원을 혼동하는 경우를 보는데요. 고소는 피해자가 치리회 혹은 재판국에 대하여 피고에게 책벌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소원은 행정처결이 잘못되었을 경우에 이것을 시정하거나 변경을 구하는, 이를테면 행정소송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원장을 제출했으면 잘못된 행정처결을 시정하거나 변경하거나 혹은 새로운 행정처결을 하는 것으로 사건이 종결이 됩니다. 간혹 소원장을 제출해 놓고 피소원자, 대개 당회 혹은 노회 등이 피소원인이 되죠. 그런데 피소원자를 책벌하지 않는다고 소원인이 불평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잘 모르고 하는 말입니다. 먼저 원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원고가 없으면 피고도 없습니다. 그리고 원고와 피고가 없으면 재판을 하지 못합니다. 교회 재판에는 원칙적으로 고소, 고발인이 원고가 되는데 만일 범죄 사건이 있어도 고소 또는 고발이 없으면 원고가 없기 때문에 재판을 하지 못합니다. 소송을 하는 자가 피해 당사자 본인이면은 고소라고 그러고 제3자면 고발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고소를 하면 재판이 이루어지고 또 재판을 한 후에 벌을 줄 수 있다고 해서 불고불심, 불심불벌이라고 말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첫째는 개인이 소송을 할 경우 관할 치리의 치리에 복종하고 있는 자라야 합니다. 같은 소장에 원고가 1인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치리회 회원이 아니거나 불복하고 있는 자의 고소는 받을 필요가 없고, 이런 사람은 원고가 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마태복음 18장 15절부터 17절에 나오는 주의 교훈을 이행한 사람이라야 원고가 될 수 있다고 2장 9조에 규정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피해자나 치리회가 아닌 제3자라도 원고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제3자라 할지라도 그 치리회 소속 회원이라야 합니다. 교인 혹은 직원이 고소하고자 하면 반드시 마태복음 18장 15절로 17절에 있는 주님의 교훈에 의해서 피고인과 화목을 도모해 본 후에야 고소장을 제출할 수 있고, 그렇지 않는 한 재판을 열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고소장을 접수도 하지 않습니다. 즉 원고는 고소장과 죄증 설명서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18장 15절로 17절을 이행했다는 진술서를 첨부해서 제출하지 않으면 고소장 접수 자체가 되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원고는 소송을 제기하기 전에 먼저 피소될 사람을 찾아가서 처음에는 단둘이 권면하고, 그 다음에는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말마다 다 증참하게 하고, 권면한 후 그래도 듣지 않으면 범죄 사건에 대해서만 고소하는 것이고, 이러한 사실을 납득할 수 있도록 진술서를 첨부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고소가 없어도 검증할 필요가 있을 경우에는 치리회, 당회나 노회나 대회나 총회가 직접 원고가 되어서 기소할 수 있습니다. 치리회가 기소위원을 선정하고 그 기소위원이 원고가 되어서 기소한 후에 재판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피고에 관해서는 간단하게 살펴보면 고소를 당한 자, 즉 소송을 당한 자를 피고라고 합니다. 세 번째, 소송의 성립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재판 사건이 성립이 되려면은 두 가지 요건은 반드시 갖추어져야 됩니다. 첫째, 소송을 할 만한 범죄 사건과 원고가 있어야 됩니다. 혹은 기소위원이 있어야 되죠. 두 번째는 마태복음 18장 15절로 17절을 따라 권면해도 듣지 않을 때입니다. 교회 정치문답조례의 해석은 아래와 같습니다. 304문에 원고와 피고가 누구냐 하는 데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한 자가 원고요, 당한 자가 피고이다. 치례가 기소할 때에는 곧 대한예수교 장로회가 원고와 기소위원이 되며 이 밖에는 소송 당사자가 원고와 피고가 된다고 해석하고 있고, 352문에는 누가 원고가 되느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 원고가 될 자는 아래와 같다. 첫째, 교인 중 누구든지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원고가 없거나 치례가 원고로 기소하지 아니하는 사건은 재판할 수 없다. 기소인이 치례에서 선정한 이원이 아니요 자의로 소송한 자이면 개심하기 전에 치례는 먼저 경계하되 송사가 허망하여 너희 악의와 경솔한 심사가 발현되면 형제를 훼방하는 자로 처단하겠다 엄명할 것이다. 두 번째, 치례가 기소할 때에는 곧 대한예수교 장로회가 원고와 기소위원이 되며 이 밖에는 소송하는 자가 원고가 된다. 치례가 기소하여 재판할 때에는 그 회원 중 한 사람이나 두세 사람을 기소위원으로 선정할 것이니 그 위원이 자초지종 원고가 되어 상회의 판결이 날 때까지 행사할 것이다. 만일 소송사건이 상회에 송달될 때에는 기소위원은 지원대로 상회원 중에서 자기 방조자를 지명 청구할 수 있고, 상회는 그 청구에 의하여 본회원 중 한 사람 혹은 두 사람을 선정하여 방조할 것이다. 세 번째, 교인이 다른 사람의 훼방을 당하고 그 치리에 대하여 그 일의 조사 변명을 구하는 경우에는 치리가 상당한 줄로 인정하면 1인 이상을 선정해서 회보하게 할 것이요, 그 치리에는 그 위원의 보고를 접수하여 회록에 기재함으로 그 사건은 종결된다.
복음의 명예와 영예와 발전은 목사의 명성에 관계됨이 많으므로 노회는 마땅히 조심하여 소속 목사의 개인적인 행위나 직무상 행위를 자세히 살필지니 그 목사됨을 인하여 편우하여 불공정한 판결을 하지 말며 혹 그 죄를 경하게 벌하지 말 것이나 또한 목사에 대하여 사소한 곡조로 소송하는 것은 경솔히 접수하지도 말 것이라고 권징 제6장 37조의 규정을 들었습니다. 노회는 판결 이전에 피소된 목사의 직무나 성찬 참여까지라도 임시 정지할 수 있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제3자가 고소하는 경우입니다. 교회의 신성과 질서가 무너지는데 피해자가 고소 제기를 하지 않아서 이것을 그대로 볼 수 없어서 의분심을 가지고 기소하는 경우입니다. 다섯 번째는 치리회가 기소하는 경우입니다. 교회 재판은 마치 친고죄와 같아서 고소가 없으면 심리를 못하게 되니까 그냥 둘 수밖에 없지만 치리회가 볼 때 그냥 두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게 되고 교회의 신성과 질서가 무너질 것이고 반드시 책벌이 필요하다고 인정이 되면 불가피하게 치리회가 원고가 되어서 고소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 치리에서 두세 사람을 기소위원으로 선임을 해서 상회의 판결이 나기까지 원고 구실을 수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소위원은 피고의 범죄 사실을 조사하고 증거를 수집하고 증인을 채용하는 등의 조사 업무를 수행해야 합니다. 따라서 기소위원에게는 조사권이 그 고유 권한으로 부여되므로 기소하기 전에 먼저 위임된 사건을 조사할 책임과 의무가 기소위원에게 있습니다. 모든 조사를 마친 후에 승소 판결을 확신할 때에 기소해서 재판을 진행하고 그때에 원고가 되는 것입니다. 만일 기소위원이 조사해보니 치리회가 생각하고 결의한 내용의 죄상이 없다거나 또 범죄 사실을 증명할 방법이 없어서 재판 진행이 어렵다고 판단될 때에는 권징조례 제2장 8조에 의거해서 사유서와 함께 기소위원 사면청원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게 되면은 그 기소위원의 사면을 수리할 수밖에 없고 사면을 수리한 후에 재판해야 될 필요성이 인정이 되면 다른 기소위원을 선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소위원이 사면서는 제출하지 않고 단지 기소 중지 처분을 내려줄 것을 품신하는 서류, 즉 기소 중지 처분 품신서, 즉 사유설명서를 제출할 때에는 치리에는 검사해보고 이유가 있다고 인정이 되면은 기소 중지 처분을 할 수가 있고, 검사의 결과 이유가 없다고 인정이 되면 재조사해서 기소하게 하거나 기소위원 선임을 취소하고 다른 기소위원을 선정해서 조사한 후에 기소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소위원도 치리회원이기 때문에 재판국원이 될 자격은 충분하다고 하겠지만, 기소위원이 재판국원을 겸하게 되면 결국 원고가 피고를 재판하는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교회 정치문답조례 618문답에 수록된 장로의 각 치리의 보통회의 규칙 42항에 의하면 기소위원은 재판회원권을 상실한다고 했으니까 더 논란할 필요가 없다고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심리유보에 관한 규정입니다. 제8조에 보면 혹시 범죄 사건이 중대할지라도 이상한 형편을 인하여 판결하기 극난한 경우에는 차라리 하나님께서 공의의 방침으로 실증을 주시기까지 유한하는 것이 재판하다가 증거 부족으로 중도에 폐지하여 일반 권징의 효력을 손실하는 것보다 낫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교회 재판은 증거 제일주의이기 때문에 유죄 판결을 하려면은 심증만으로는 안 되고 반드시 유죄를 증거할 만한 객관적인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증거조사라고 하는 것은 판결의 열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교회 재판에 있어서 증인을 신문하는 일과 국원들이 서증이나 물증 등을 살펴보는 그런 정도 이상이 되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1922년판 원헌법 이래로 규정된 증거조사 규례도 그 전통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확실한 증거를 제시하지 않고 고소를 할 경우에 치리에는 이를 기각하여서 하나님의 공의에 맡겨야 합니다. 그리고 재판회를 개설하기 전에 고소장을 면밀히 검토해서 재판 여부를 결정해야 될 것입니다.
다음은 고소와 주님의 분부, 다시 말하면 고소와 재판의 절차에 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제9조에 보면은 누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되었다 하여 소송할 때 치리에는 그 원고로 하여금 마태복음 18장 15절로 17절에 있는 주님의 교훈에 의하여 먼저 피고인과 화목하게 하여 볼 동안에는 재판을 열지 말 것이다. 그렇게 규정하면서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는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증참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라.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첫째는 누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었다고 해도 모두 다 고소해서 재판을 구할 수는 없고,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가해자를 고소하고자 할 때는 성경의 말씀대로 먼저 가해자를 찾아가서 주님의 교훈대로 권고해야 된다는 규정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교훈이나 권고가 아니고 반드시 순복해야 될 명령입니다. 두 번째, 권고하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죄를 범한 자가 잘못을 깨닫고 뉘우칠 수 있도록 고소하기 전에 먼저 찾아가서 사랑으로 권면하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권고를 듣지 않거든 믿음의 형제 두세 사람을 같이 데리고 찾아가서 재차 권면해보고, 재차 권면해 봐서 만일 회개하면 잃었던 생명을 찾은 것이니까 기뻐할 일이고, 만일 그 권면도 듣지 않고 끝끝내 불응하는 악한 고집이 있는 경우에는 교회에 알려서, 즉 고소해서 권징을 통해서라도 그의 잘못을 깨닫도록 해서 구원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고소하려고 할 때에는 주님의 교훈대로 권면해도 소용이 없어서 불갑을 고소한다는 사실을 진술하는 진술서를 고소장과 함께 제출하여야 됩니다. 이러한 진술서는 화해를 시도했다는 진술서가 아니라 권면했다는 그런 진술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재판 사건 성립에는 반드시 두 가지의 요소가 갖추어져야 되는데, 첫째는 소송할 만한 범죄 사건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마태복음 18장 15절로 17절의 절차를 따라 권면하는 권면에도 불응하는 악한 고집입니다. 그러니 소송을 제기하려면 범죄 사건에 대한 고소장과 죄증설명서가 필요한 것처럼 또한 마태복음 18장 15절로 17절의 절차에 따르는 권면에도 불응하다라는 권면 사실을 진술하는 진술서도 반드시 갖추어야 되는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다음은 10번째로 화해의 종용에 관한 규정인데, 제10조에 의하면 치리회가 직접 기소하고자 할 때에는 전조를 준용할 것이 없으나 치리회나 피해자 이외의 제3자가 기소하고자 할 때에는 치리회는 쌍방으로 종용히 사화하게 하고 가급적 재판하는 데 이르지 않게 하는 것이 옳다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치리회가 직접 기소하고자 할 때에는 고소전 화해 권고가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치리회는 직접 피해자로서 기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기 위한 기소이기 때문입니다. 치리회가 원고가 되어 기소하기로 가결할 때에는 앞에서 설명한 절차 이상의 노력 끝에 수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고, 진리를 보호하며 그리스도의 권병과 존영을 견고하게 하며 덕을 세우고 범죄한 자의 신령적 유익을 계도할 치리의 권세를 존중하는 특별 규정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제3자의 고소일 때는 직접 피해자가 아니기 때문에 마태복음 18장 15절로 17절의 이행 의무는 없지만 간혹 사적 감정으로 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재판회가 재판 전에 쌍방이 화해할 것을 권고할 수 있다고 규정합니다. 세 번째, 진술서의 첨부 여부 및 마태복음 18장 15절로 17절의 명령에 의한 권면을 거친 것이 사실인 여부는 재판에 중대한 영향을 끼친다고 하겠습니다. 허위 사실로 나타났을 경우 지체 없이 재판국에 말해서 원고의 불신실을 알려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찾아와서 권면한 적이 있으면 피고로서는 할 말이 없게 되고, 또한 주님의 명령은 마태복음 18장 15절로 17절의 말씀대로 직접 찾아가서 권면하는 일을 말하는 것이지 전화 통화로 권면했다는 것은 인정받기가 어렵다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11번째로 기소위원 선정에 관한 제11조의 규정입니다. 치리회가 기소할 때에는 곧 대한예수교 장로회가 원고와 기소위원이 되며 이 밖에는 소송하는 자가 원고가 된다 규정하고 있습니다. 치리회가 원고가 되는 경우에 소송을 제기하는 자가 없을지라도 재판을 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될 때는 치리회가 기소위원을 선임하고 그 기소위원이 원고가 되게 합니다. 이때 기소위원은 각 치리회에서 선정하지만 그는 대한예수교 장로회를 대표하는 원고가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재판권이 되기 위해서는 소송하는 자가 있어야 됩니다. 즉 범죄 사건에 대해서 고소하는 자가 있을 때만 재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단과 그리고 부패한 행위가 성행하고 뚜렷한 행악자가 있어도 고소하는 자가 없어서 징벌을 면하게 된다면 그것은 옳지 않은 일입니다. 따라서 고소하는 자가 없어도 권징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치리회가 원고가 되어서 고소할 수 있는데 이를 기소위원이라고 합니다. 치리회가 기소하여 재판할 때에는 그 회원 중 한 사람이나 혹은 두세 사람을 기소위원으로 선정하며 기소위원이 원고가 되어서 고소장과 죄증설명서 등을 작성해서 기소위원이 원고가 되어 기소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기소위원은 마치 형사재판에서 검사와 같은 이치에 있다고 할 것입니다. 이러한 원고는 자의로 고소한 것이 아니고 치리회의 선임으로 된 자이기 때문에 권징조례 제2장 9조대로 피고와 먼저 화목을 시도하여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기소위원은 반드시 그 치리의 회원이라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기소위원이 되면 기소위원은 자체주정 원고가 되어서 피고를 논죄하게 되고, 재판은 당석 재판을 하든지 노회의 경우는 재판국을 설치하여 위탁한 후에 재판국에서 재판하게 되고, 대회나 총회는 상설 재판국에 위탁해서 재판하게 되지만 당회는 별도의 재판국을 설치하는 것이 아니고 당회가 권징치리회로 변격해서 당회원 전원이 재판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노회, 대회, 총회 등은 재판국원이 기소위원을 겸임할 이유도 없고 겸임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상회는 회원이 다수가 있고 기소위원은 사실상 원고이기 때문에 본인이 기소해놓고 자신이 재판하는 것은 모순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원리는 당회 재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기소위원이 자의에 의한 원고가 아닐지라도 원고임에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원고가 재판 회원이 되어서 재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점에서 당회가 기소위원을 선임하여 기소할 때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회원의 수가 많을 때에는 별 문제가 없지만 장로의 수가 극소수일 때는 다음과 같은 여러 가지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는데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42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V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1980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